저거 뭐야 또? 대박.
저 뭐야? 어머.
안녕하세요. 혜미 라이브 켰어요. 근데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온 것 같아.
뭐야?
그지?
저희 밥을 여기서 먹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얼굴. 어, 안녕 혜미. 안녕? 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저게 뭐야?
Samosa inside vegetable, spicy mushroom salad, yes.
Spicy?
Basil mousse, and deep fried oil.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대만이 하나
<laughs> 조심해야 돼, 진짜. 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노을 보러 어, 가고 있는데 private boat를 빌려주셔서 저희가 완전 온전히 즐길 수 있게 빌려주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짠! 와, 우리 그 이쪽으로 가서 배경을 노을 배경으로 같이 얼굴 보여드릴까?
응. 그래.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I long to see you in the light. I long to reach for you in the night. Stay, lady, stay. Stay while the night is still ahead.
우리 어, 모습이 조금 안 이뻐도 이해해주세요. 저희 너무 자연적으로. 옷 예쁘죠? 옷 예쁘죠? 이렇게 틈도 있다? <gasps> 와. 언니들, 언니들 한다? 어, 지금 이 노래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에린입니다.
그리고 누구시죠? 안녕. 우후. <laughs> 여러분, 여기 view 좀 보세요. 저희 지금 이렇게 sailing 하고 있어요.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여러분, 노래도 들리세요?
Unrecognizable to myself.
<gasps> 와, 진짜 좋다.
나도 갈래.
일로 와요.
조심해. 무서워.
언니 춤춰주세요.
어, 배가 엄청 흔들려요.
네. 우후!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춤인데요?
어, 저, 저, 저도 많이 봤어요.
저 술취했을 때요.
<laughs> 지금 분위기에 취했잖아요, 그죠?
와, 샴페인이다.
아, 진짜?
배멀미하는 거.
여러분, 저희가 약간 이런 호사를 태어나서 진짜 처음 누려보는 것 같은 기분이죠? 혜미씨. <laughs> 혜미씨?
Black and whispering is the rain.
저희 샴페인 따주고 계시고. <laughs> 혜미 찍어도 돼?
어떻게 나오는데?
귀엽게. 귀엽게 나와요. 어, 약간씩 끊기나 봐요. 다들 이 분위기를 어찌하지 못하고 지금.
너무 좋아.
Ain't no angel gonna greet me.
이거 나 찍어주라. 우리 성아, 성아의 메가폰 성아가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조심해. 여러분, 성아예요. 아, 이뻐라. 아, 같이 누리고 싶어요.
굉장히 천천히 가주시는 것 같아요.
응. 여수 앞바다니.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코끝입니다.
여수 아니에요.
전용 대구요? 전용
오랜만이에요.
샴페인 터뜨리는 거 해줘. 성아야.
언니 샴, 샴페인 터뜨린대. 언니, 샴페인.
바람 때문에, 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이거?
네.
어. 잠깐만. 나 이거, 이거.
레디.
자.
라이브로 찍어줘.
오, 지금 샴페인을 마십니다. 와, thank you. 나도 사랑해.
그냥 사랑한다 했어? 성아니 사랑한다 했어?
이제 그만해.
성아.
이제 그만해.
성 혜미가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나 보여? 여러분, 저희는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다들.
저희, 저희, 어, 저희, 저희와 함께 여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인스타 구독, 좋아요 <laughs> 팔로우 해주세요.
어, 바람. 그대 이름 바람. 안녕.
저희랑 함께 힐링 여행해요. 안녕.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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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좋아.
손이.